안녕하십니까, 홍성수입니다. 유튜브 1000일 기념으로 제가 현재 하고 있는 편의점 창업에 대해서 저의 경험을 담아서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. 아시는 분 많고 뭐 여기저기 정보가 많기 때문에 뭐 창업이나 뭐 배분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깊이 말씀드릴 필요 없이 저의 경험을 살려서, 제가 체육도장업 교육계열 서비스를 30년 했잖아요. 그 경험이 고객 응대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연령층 학부모님부터 어린이까지 그 연령층하고 대화하는 그 응대 경험이 여기서 고객 접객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락시장에서 8년 동안 야간에 야채 배송하고 판매했었는데, 그 경험이 여기 편의점에서 물건 진열하고 정리하고 그런 부분에서 많이 도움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판매도 마찬가지고요. 좋은 점은 깔끔하고 그런 부분이 감사할 따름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아주 좋아 연애 결혼은 많이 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냥 즐거움, 이 진동, 물결을, 분위기를 즐겁게 끌고 갈 수 있는 연애하듯이 <laughs> 그 부분이 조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세한 부분은 뭐 투자금이나 이런 부분은 여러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리고, 편의점 창업은 일단 자기 시간 갖는 거 좋으신 분, 그리고 지시받는 것보다는 사람 만나서 자기 주도적으로 하는 게 좋으신 분은 작은 자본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 권해드리는 바입니다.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잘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